우리 할머니가 대형 쇼핑몰에서 청소 아르바이트를 할 무렵의 이야기다. 그 쇼핑몰은 당시 오픈하고 일 년가량 지난 곳이라 건물도 시설도 거의 새 것이었고 시골임에도 불구하고 꽤 번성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러던 도중 종업원들 사이에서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이 층 화장실에서 여자 유령이 나온다는 것이었다. 흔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이 건물은 딱히 오래된 것도 아니고 뭔가 사정이 있던 곳에 지어진 것도 아니다. 그랬기에 할머니도 처음 그 소문을 듣고는 학교 괴담이나 도시전설 비슷한 느낌으로 웃어넘겼다고 한다. 하지만 소문이 점점 퍼져나감과 동시에 종업원들 사이에서 부상을 당하는 사람이나 병에 걸리는 사람이 점점 늘어갔다. 그렇다고는 해도 대형 쇼핑몰이다 보니 몇백 명은 좋게 되는 사람들 사이에 그런 일은 있을 수 있으려니 하고 애써 무시했다고 한다. 그러나 기묘하게도 부상을 당하거나 병에 걸린 사람들은 대부분 이 층에서 일하는 사람들이었다. 그 쇼핑몰은 방범 취지도 겸해 손님과 종업원이 같은 화장실을 이용하는 구조였다. 즉, 귀신이 나온다는 그 화장실을 자주 쓰는 사람들에게 안 좋은 일이 이어진다는 것이었다. 그건 청소부 쪽도 마찬가지라 이 층 화장실 담당이 된 사람들이 계속 다치거나 병에 걸리는 바람에 일을 그만두는 일이 계속 이어졌다. 그러는 사이 청소부들도 그곳에서 일하기 싫다는 목소리가 높아져 어쩔 수 없이 본사 직원들이 번갈아가며 이 층 화장실 청소를 맡게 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A라는 중년 여자가 새로 청소부로 일하게 되었다. 일도 차차 손에 익고 다른 사람들과도 허물없이 지내기 시작할 무렵 그 화장실 이야기가 화제에 올랐다.
다들 거기 진짜 기분 나쁘다니까 라던가 본사 사람들한테는 미안하지만 아, 나는 죽어도 거기는 못 들어가겠어 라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늘어놓고 있을 무렵이었다. 돌연 A씨가 그럼 내가 오늘 귀신을 데리고 돌아갈게요 라는 말을 꺼냈다. 순간 다들 조용해졌지만 곧이어 다들 웃음을 터뜨렸다. 청소부 중 한 명이 무슨 소리야 정말. 어떻게 귀신을 데리고 간다는 건데? 라고 묻자 A씨는 자전거 짐받이에 얹어서 간다는 대답을 했다고 한다. 그 후 다들 A씨가 웃긴 농담을 한다고 생각하며 휴식이 끝나 자기 파트로 돌아갔다고 한다. 그리고 그날 일이 끝난 후 할머니는 우연히 자전거 보관소에서 집에 돌아가려는 A씨와 마주쳤다. 그 귀신 데리고 돌아간다면서요? 라고 웃으며 할머니가 말을 건넸다. A씨는 진지한 얼굴로 네라고 대답하며 자전거 짐받이를 가리켰다. 너무 진지한 얼굴에 당황한 할머니는 에, 그, 그, 그렇군요. 조심하세요. 라며 쓴 웃음을 짓고 손을 흔들어줬다고 한다. A씨는 웃는 얼굴로 그럼 내일 봬요. 라며 페달을 힘차게 밟으며 사라져갔다. 다음날 아침 A씨가 전날 귀가 도중 대형 트럭에 치여 사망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할머니를 포함한 청소부들은 그날부로 모두 일을 그만뒀다. 두 번째 이야기, 기숙사. 저는 미국에서 공부하고 있는 유학생입니다. 고등학교 다닐 적에 기숙사 룸메이트로 타이완에서 온 아이와 일 년 동안 지냈습니다. 성격도 착하고 공부도 열심히 하는 아이였는데 어느 날 갑자기 저에게 이상한 걸 물었습니다. 너 우리 방에서 뭐 이상한 거 보거나 느낀 거 없어? 그 애가 말하길 자기가 방 안의 화장실에서 새벽 두 시경 세면대에서 세수를 하고 고개를 드는 순간 거울 속에서 눈이 서로 반대쪽으로 돌아가고 머리카락은 온통 물에 젖어 온몸을 휘감은 여자가 자기를 향해 확 달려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 저에게도 아주 기묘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날따라 일찍 공부를 마치고 이 층 침대 중 제 침대인 일 층에 누워 잠을 청했습니다. 룸메이트는 늦게까지 더 공부한다고 하길래 그럼 잘 때 불 다 끄고 너무 늦게까지 하지 말라고 하고는 저는 곧 잠에 빠졌습니다. 푹 자고 있었는데 제 몸을 으슬으슬 감는 한기에 살짝 눈이 떠졌습니다. 룸메이트는 책상 앞에 앉아 아직도 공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너무 늦게까지 하는 거 아니야? 이제 좀 자야지. 룸메이트가 너무 무리하는 것 같아 말을 건넸는데 뭔가 이상했습니다. 책상에 앉아있는 룸메이트의 등을 통해 책상과 책들이 보였습니다. 책상 앞에 앉아있는 사람은 룸메이트가 아니었습니다. 아니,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유령처럼 투명한 몸을 가진 그녀. 이윽고 그녀가 고개를 돌렸을 때 저는 곧바로 기절하고 말았습니다. 여자의 눈이 서로 반대쪽으로 돌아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음날 학교 선배들에게 소름 돋는 사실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있는 기숙사에서 성적을 비관하여 한 여학생이 투신 자살을 했다는 것입니다. 바닥에 떨어졌을 때 추락의 충격으로 양쪽 눈이 다 빠져서 말이죠. 결국 저와 룸메이트는 기숙사 생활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